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전 직장에 다니는 아들과 함께 살고 있는 오십 대 여성입니다. 애 딸린 남편을 믿고 평생을 약속했지만 실패한 결혼 생활을 겪었는데요. 그래도 건진 것이 있다면 제가 배 아파 낳은 것이나 다름없는 아들 하나네요.
여보 미안. 결혼 기념일인데 오늘은 야근해야 할 것 같네. 집에 가고 싶은데 부장이 보내주질 않아서 나도 미칠 노릇이야.
또 이번에는 꼭 같이 보내기로 약속했잖아. 식당 예약도 다 해놨는데 갑자기 이러면 어떡해.
미안 미안. 그래도 나 지금 하는 프로젝트 얼마나 중요한지 당신도 잘 알잖아. 점수 차곡차곡 벌어놔야 나중에 승진도 하고 당신이랑 우리 재현이랑 더 좋은 집으로 이사도 가지.
항상 일이 중심이니까 나나 재현이가 너무 힘들어. 당신도 물론 고생하는 건 알겠는데 균형을 좀 맞춰줬으면 좋겠어.
내가 노는 게 아니라 일하는 거잖아. 맘 같아선 나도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탱자탱자 놀고만 싶거든. 근데 가족 부양해야 하니까 나도 하는 수 없이 일하는 거 아니야. 당신은 왜 사람이 감사할 줄을 모르고 늘 바라는 것만 많아?
내가 당신이랑 살면서 제일 처음 배운 게 포기야. 애 딸린 이혼남인 고아인 당신이랑 결혼하겠다 할 때 내가 얼마나 부모님 반대에 시달렸는지 당신도 잘 알잖아. 부모님 사랑받는 딸 되는 거 포기하면서까지 당신이랑 결혼한 거야. 심지어 당신이 휴일까지 반납해가면서 야근 일 년 내내 해도 싫은 소리 한 적 언제 있어? 딱 하루 결혼 기념일만이라도 오붓하게 보내자는 게 힘든 일이야?
알아, 아는데 나도 사정이 안 되니까 그러지. 또 무슨 회사가 그러냐고 나한테 따지지 마. 나도 이 지옥 같은 회사에서 벗어나고 싶은 사람이니까.
당신 처음 나한테 고백할 때만 해도 뭐라고 했어? 부모님이 늘 바빠서 자식 제대로 못 챙기고 서로 애정 나눌 시간도 없으셔서 이혼한 것 같다며. 그래서 우리는 부부 되더라도 절대 그러지 말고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좋은 곳도 구경 가면서 행복하게 지내자며.
그 행복한 시간 만들기 위해서 쓰는 돈이 어디서 나오는데? 내가 다 일해서 나오는 거 아니야. 우리 미래를 위해서 투자하는 거잖아. 왜 이 간단한 얘기를 이해 못해?
물론 돈도 인생에서 중요하다는 거 나도 알지. 근데 당신처럼 야근을 매일같이 하고 그러다 과로사로 훅 가버리면 건강 걱정되니까 제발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든지 하라고.
건강 걱정하면 이런 잔소리부터 그만두도록 좀 하자. 인생은 뷔페가 아니야. 원하는 거 양껏 다 집어먹을 수 없다고. 접시 크기가 정해져 있는데 거기에 필요한 걸 골라 담아야지. 거기에 난 동생 시연이 자립하는 것도 돌볼 의무가 있고.
거기에 우리가 함께 할 시간 한 젓가락 담아달라는 얘기야.
그건 내가 나중에 일 못하게 되면 얼마든지 가능한 일이잖아. 정년 퇴직하면 남는 게 시간일 텐데. 안 그래?
재현 아빠, 나랑 놀이공원 언제 처음 갔는지 혹시 기억나? 그때 우리 참 재미있었잖아. 안 무섭다더니 당신 바이킹 타면서 막 벌벌 떨고.
하도 무서워하니까 덜 무서워하라고 나도 괜히 겁난 척했던 거야. 사람 참 별걸 다 기억하고 있네.
그런 순간이 그리워서 그래.
앞으로는 그런 행복한 시간들 더 많아질 거라고 약속할게. 우선 우리 재현이랑 당신이랑 좋은 집 장만할 때까지만 좀 참아줘. 엄마 아빠 사고로 잃고 나만 바라보는 시연이도 내가 책임져야 하는 입장이잖아.
사랑 때문에 갓 대학을 졸업했던 저는 애 딸린 삼십 대 남자와 결혼하게 됐는데요. 하지만 일 때문에 늘 바쁜 남편 때문에 결혼 생활은 외로움의 연속이었죠. 당시 초등학교 삼 학년이 되던 아들이 엄마 엄마 하면서 잘 따라줬던 덕분에 외로움이 그나마 희석될 수 있었어요. 십 년 뒤 남편은 직장에서 나름대로 탄탄하게 자리를 잡았고 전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벌게 됐지만 여전히 일에 빠져 가정을 제대로 돌보지 않았는데요. 남편의 내조에만 신경 쓰던 제게 유일한 친구는 옆집에 사는 시누이가 전부였습니다. 시연 아가씨, 오늘은 날씨가 좋은데 같이 영화나 보러 가실래요?
저 맨날 언니랑만 놀아서 남자 만날 시간이 줄어드는 거 아시죠? 혼자 지내는 거 이제 지긋지긋하니까 저도 남자 만나고 결혼도 해야죠.
꼭 좋은 남자 만나셔야 해요. 목소리 좋고 일 열심히 한다고 반하지 마시고요. 결혼 선배로서 충고하는 거예요.
사실 오빠 같은 남자랑 만나면 최악이긴 하죠. 어떻게 사람이 그렇게 맨날 바쁜가 몰라요. 일 중독도 어느 정도여야지. 어떻게 언니 같은 여자를 집에 두고 껌딱지처럼 직장에만 붙어 있대요?
재현 아빠 얘기할수록 심란하기만 해요. 저번에 봐둔 이쁜 옷 제가 사줄 테니까 괜히 튕기지 말고 같이 놀아요. 소개팅할 때 입으면 남자들 좋아할 테니까.
에이, 저 집에서 해야 할 일도 아직 많은데. 홈페이지 작업 일정 이제 다 돼가서요.
프리랜서 좋은 게 뭐겠어요. 놀 때 놀고 일할 때 일하는 거잖아요. 길게 시간 안 뺏을 테니까 놀아요.
그럼 오늘만 놀죠 뭐.
아가씨는 웹디자인 프리랜서로 일하면서 하루 종일 집에만 있었는데요. 함께 보내면서 주로 나누는 것은 남편의 이야기 정도였을 뿐 둘 사이에 그리 많은 공통점이 있지는 않았습니다. 사실 웹디자인 일은 어떻게 하게 됐는지, 취미는 무엇인지 아는 것도 별로 없었죠. 함께 많은 시간을 보내며 어울렸지만 시누이라 그런지 묘하게 거리감이 있었달까요.
당신 시연이 요즘 뭐하고 지내는지 혹시 좀 아는 거 없어?
아가씨야 늘 평상시대로지. 왜?
아니, 뭐 달라진 거 당신은 가까이 있으니까 느껴질 거 아냐? 여자들끼리의 비밀이라든가 여자의 촉 뭐 그런 거 없어?
무슨 얘기인지 도통 모르겠네. 알아듣게 말을 해, 재현 아빠.
그러니까 남자 요즘 집에 들인다거나 그러지 않냐고. 아님 밖에 싸돌아다닌다거나.
딱히 그런 건 없는데?
진짜 없어? 뭐 알고 있는데 감춰주는 거 아니고?
솔직히 당신이 이러는 이유를 모르겠다. 아가씨가 아무리 당신이나 나보다 어려도 이제는 삼십 대야. 십 년 넘게 돌봤으면 됐지. 아직도 감싸고 돌면 어떡해? 안 그래도 남자 안 생긴다고 나랑 노는 것도 꺼려 하시는데 당신까지 이러면 영영 결혼 못한다?
논팽이랑 만나는 것보다야 평생 혼자 사는 게 낫지. 하여튼 당신은 시연이 잘 감시하고 뭐 이상한 거 있으면 바로 말해주고. 알겠어?
누가 보면 아가씨가 당신 마누라인 줄 알겠다.
가뜩이나 일에 치여서 짜증나는데 좀 알겠다고 순순히 대답하면 안 돼?
왜 이래 사람 무섭게. 알았어. 알겠다고.
나 짜증나게 하지 마. 안 그래도 집 많은 사람이야.
알겠어. 알겠으니까 짜증 좀 내지 마.
집에 불러서 술이라도 먹여봐. 그럼 뭐 있는지 실토하겠지? 대놓고 그러지 말고 여자끼리 시간 좀 보내자고 하고 살살 구슬려서 뭐든 알아내란 말이야.
그렇게까지 해야 해? 재현 아빠, 이건 좀 집착이야.
내가 순순히 대답하랬지? 하나뿐인 내 동생 내가 평생 책임져야 하는 거 몰라?
직장에서 승승장구하고 있음에도 부쩍 예민해진 남편. 아무래도 시누이의 남자 문제로 많은 고민을 하고 있는 듯 했는데요. 전 남편이 그저 동생을 많이 아끼고 걱정하느라 그런 줄만 알았습니다. 결국 전 남편의 말대로 아가씨를 불렀고 함께 술을 마시게 됐습니다. 은근히 남자가 있냐 떠봤지만 별달리 나온 게 없던 중이라 답답했는데요. 몰래 아가씨의 핸드폰을 열어 메신저를 확인했고 감춰둔 남자가 있음을 알게 됐습니다. 그 정체는 제가 상상도 할 수 없는 사람이었죠.
시연이 너 요즘 뭐하고 지내는 거야? 내 연락도 제깍제깍 안 받고?
나도 일상이라는 게 있는 사람이야. 적당히 해.
적당히 해? 너 설마 옛날처럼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면서 몸 파는 거 아니지?
또라이 같은 소리 한다, 진짜.
내가 너 위해서 희생하고 참았던 세월 생각하면 그럴 수 없을 텐데? 다른 놈 볼 때마다 내 얼굴 떠오르고 그러지 않티?
나도 오빠 좋아. 근데 왜 자꾸 나 쓰레기 취급하고 말을 해도 안 믿어주는데? 이러니까 나도 지쳐서 전화 피하는 거 아니야. 그리고 오빠만 희생했어? 나도 희생했어.
네가 뭘 희생했는데?
전 부인이랑 헤어질 때 나랑 결혼하자고 했잖아. 근데 그때 술집 여자라 나 못 믿겠다며. 그래놓고 다른 여자랑 결혼하더니 옆집에 살게까지 하네? 그것도 모자라 시누이인 척 거짓말까지 하게 하네? 이러니 내가 안 미치겠냐고.
내가 정말 사랑하는 건 너뿐이다. 그건 네가 무덤 갈 때까지 믿어줘야 해.
언제까지 아내 속일 생각인데? 나도 이제 이 생활 더는 못하겠어. 지긋지긋하다고.
그 미련 곰탱이 같은 여편네는 아무것도 모를 거니까 내가 묻는 질문에나 대답해. 남자 있어 없어?
있으면 어떡할 건데?
어차피 전 부인이랑 헤어지게 할 때도 난 불륜녀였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불륜녀야. 여기서 내가 다른 놈이랑 놀아난다고 더 나빠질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와, 우리 시연이 불륜 한 길만 꼿꼿하게 걷는 지조 있는 여자네. 이렇게까지 대단한 여자인 줄 알았으면 내가 꼭 잡았어야 했는데.
비꼬지 마. 나 쓰레기 취급하는 오빠야말로 쓰레기지. 애딸린 이혼남 결혼해줬더니 불륜에 없는 시누이까지 만들어서 옆집에 이사오게 하고 길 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볼까? 야근에 출장 핑계로 열심히 일하는 척 옆집 상간녀 찾아가는 인간이 있다고? 백이면 백, 오빠가 더 쓰레기라고 하지?
어차피 불륜녀에서 더 불륜 저지른다고 더 나빠질 거 없다며? 똑같이 쓰레기인데 뭘 금 나누고 있어.
이런 대화 더 하고 싶지 않고 자꾸 이렇게 집착할 거면 우리 헤어지자.
아니, 누구 맘대로? 넌 앞으로도 계속 내 동생이어야 하고 내 애인이어야 해. 나 조만간 너한테 또 야근하러 갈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어.
몰라, 오든지 말든지.
가방 사들고 갈 건데?
그럼 딱 하루만이다?
제가 시누이라고 알고 지내던 여자는 사실 남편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습니다. 남편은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옆집에 상간녀를 두고 절 속이고 기만해왔죠. 일이 바빠 가족을 위해서 제게 그랬다는 말은 죄다 핑계에 불과했습니다. 술에 취해 잠들어 있던 시누이, 아니 상간녀를 당장이라도 흔들어 깨워 모든 일을 따지고 싶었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확실한 증거들을 더 확보해 제가 허송세월한 시간들을 보상받아야 했으니까요. 전 카톡의 대화를 캡처해 증거를 확보하는 한편 상간녀의 집 비밀번호 역시도 파악해두었습니다. 그리고 벼르고 벼르던 복수의 때가 왔죠. 재현 아빠, 어디야?
나 야근하는 거 뻔히 알면서 물어? 아님, 뭐 또 나 죄책감 느끼라고 모른 척 묻는 거야? 이래서 내가 너랑 얘기하면 늘 짜증이 나.
할 말이 있어서 그러지.
뭔데, 용건만 후딱 말해.
야근이라는 거 회사에서 하는 거 맞지? 내가 잘 이해가 안 가서.
야, 이 멍청한 여편네야. 그런 시시껄렁한 질문이나 하려고 바쁜 사람을 불러?
왜 바쁜데? 상간녀 집에서 야근하느라?
뭐? 너 지금 뭔 소리라는 거야? 맨날 심심하다 노래 부르더니 새로운 놀이 찾은 게 바쁜 사람 붙잡고 헛소리 하는 거야?
더 정확히 말해야 이해를 하려나? 왜 야근을 옆집에서 하냐고, 이 쓰레기 자식아.
너 대체 그걸 어떻게 안 거야?
다 아는 수가 있어. 너 딱 기다려.
잠깐만, 여보, 재현 엄마.
전 더 볼 것도 없이 알아둔 비밀번호를 입력해 옆집의 문을 열어젖혔습니다. 남편과 상간녀는 들이닥친 절 보더니 아주 기겁을 하더군요. 옷을 허겁지겁 입다가 서로의 속옷을 바꿔 입질 않나, 꼴사납게 넘어지질 않나 아주 가관이었습니다. 저는 그 꼴을 죄다 사진에 찍어 증거를 확보했고 일사천리로 이혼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상간녀와 남편은 울며 불며 매달렸지만 둘을 용서해줄 마음은 조금도 들지 않았죠.
여보, 내가 진짜 잘못했어. 우리 좋았던 기억 생각해보자.
부모님 말 안 듣고 너 같은 거랑 결혼한 내가 등신이지. 더 얘기 섞는 것도 싫으니까 꺼져.
여보, 내가 위자료 당신한테 두둑하게 줄 수 있어. 그런데 소문은 내지 말자, 응? 회사 대표님이 부인 불륜 때문에 이혼하신 분이라 이런 일 소문나면 나 회사 잘려. 그간 고생하면서 일군 내 자리 하루아침에 다 망한다고. 제발.
이 와중에도 뻔뻔하게 붙잡고 있니? 재현이는 나랑 같이 살기로 했으니까 그런 줄 알아.
여보, 애를 생각해서라도 제발.
재현이도 이제 알 거 다 아는 나이야. 엄마 인생을 생각해서라도 꼭 이혼하라고 하더라. 못난 아빠랑 더는 살기 싫대.
여보, 나 진짜 죽어. 이러면 안 돼. 재현이랑 내 직장, 이거 내 인생 전부나 다름없다고.
그거 걸고 이제까지 도박해온 게 당신이잖아. 나한테 들켜서 결국 다 잃었고. 수고해.
여보, 재현 엄마.
결국 전 이혼이며 상간녀 소송을 통해 위자료와 양육비 등 아들과 함께 살아갈 돈을 받게 되었습니다. 상상 못할 정도로 두둑한 금액이긴 했지만 그간 날린 세월에 모두 보상받기에는 턱없이 부족했는데요. 그래도 남편과 상간녀의 실체를 알게 되어 남은 세월이라도 건사했다고 생각하니 안도감이 들더군요. 남편은 회사의 불륜에 대한 소문이 나게 됐고 직장에 잘려 상간녀에게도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 뒤로 오랜 세월이 흐른 탓인지 이제는 당시의 모진 시간도 추억처럼 느껴지는데요. 절 선택해준 아들이 장성해 친아들 못지않게 효도하고 엄마를 잘 따르며 외로움을 채워주는 덕분이겠죠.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 끝.